핵폭발 나기 전에 뭔가 이것저것 다 챙겨오는 게임이래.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됐어. 좋아 죽겠어요. 자, 그럼 바로 가볼게요. 아. 자, 중요한 것부터 시작하자. 식량과 식수를 배급해야 된다. 자, 배급 시간이다. 아, 엄마랑 누나가 못 왔네. 일단 팀이, 어? 아니야. 지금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먹지 마. 물만 먹어. 물만 먹어. 오, 잠깐만. 너 뭐 먹으려 그래? 안 되지? 된 건가? 배급 시간 됐고요. 나가볼까? 너무 일찍 내보내거나 방독면 없이 내보는 건 위험하다. 일단 너 나가. 팀이 나갔다 오게. 팀이 언제야? 왔네. 오, 팀이가 왔네. 아이고, 애가 집 잘 찾아왔네. 아이, 저런. 착하네. 티미가 구급상자 갖고 왔나봐. 티미가 돌아왔다. 보급품을 올 수가 있다. 오염되어서 올 수가 있다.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함께 하기 어렵죠. 그치. 어둠 속에서 빛난다. 방사능 뿜뿜이구만. 다쳐서 왔다. 구급상자를 사용하면 회복할 수 있다. 배급이다. 나갔다 왔으니까 고생했어. 물 마셔. 다음. 이거 뭐지? 아프다는 건가? 하루쯤 한번 버텨봐. 괜찮아. 하루 정도 버틴다고 그렇게 포유류는 쉽게 설계되지 않았어. 쉽게 안 죽어요. 자, 푹 자두십시오. 운이 없는 사람이 걸리겠지만 용감한 사람 한 명이 우리 모두를 구할 수 있다. 자, 이불에 갖고 나갈 사람은 유용한 장비 가져나갈 수 있다고 하네요. 팀이 나가. 갖고 나갈 거, 가방 갖고 나가고, 혹시 나가서 외로울 수 있으니까 그 보드게임 갖고 나가. 내가 이렇게 자상하다. 보드게임도 내가 가져나가주잖아. 응? 이게 요즘으로 치면은 그 닌텐도 스위치 가져나가게 해주는 거예요. 알죠? 악마니 무슨 말하냐? 내가 지금 얼마... 어어어? 내가 지금 닌텐도 스위치도 줬는데? 이 방공호에서 뭉개고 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그냥 밖으로 나가면 안 되나? 그치, 나가면 방사능이잖아, 방사능. 자, 티미가 나갔대요. 티미는 가방하고 닌텐도 스위치를 들고 나갔어. 배급 시간이다. 티미가 없을 때 조금 먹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아이고, 팀이 왔어. 아이, 난 정말 쫄쫄 굶고 있었지. 완전 배고팠는데 너무 같이 먹으려고 세이브해두고 있었지. 그지? 자, 이렇게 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 거죠. 티미가 좋은 걸 많이 갖고 왔어요. fresh하고 도끼도 갖고 왔네. 아, 자, 그러면 티미한테 밥을 줘야겠네. 물도 줄게. 아유, 고생했다, 티미. 아이, 잘했네. 네 덕분에 나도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아유, 고마워. 나도 참 그동안 기다리면서 정말 힘들었는데, 아, 쉽지 않았네. 다음. 뭐 안 들어왔잖아. 테드가 나가야 된다고? 아, 테드? 테드는 멀쩡하네? 테드가 죽으면 게임 오버인가? 테드는 아들을 보내라. 혹시 그거 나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테드가 죽으면 끝이에요? 안 되지. 테드는 죽이면 안 되겠네. 자, 버텨보자. 어, 뭐야? 뭔가 성공했나봐. 아, 총도 중에 가족 버리면 식량과 물 아낄 수 있다. 그래도 조금 그렇지 않나? 자, 이 와중에도 닌텐도 스위치 챙겨왔어요. 자, 거의 모두가 피해 성공했다. 근데 아까 보니까 내가 좀 잘못 본 건지 모르겠는데 집 안에 엄마가 둘이었어. 그죠? 티미야, 너 가져나고 닌텐도 스위치 잘 댕겨오고 배급은 좀 더 참아. 못돼. 오! 오! 왔다! 일단은 보자고요. 자, 티미는 안전히 우리 곁으로 돌아왔다. 보이죠, 여기 글씨? 안전히. 안전했대요. 자, 오늘 밤은 파티다. 자, 물은 나만 먹어. 오! 오! 방금 모르스부호 들었죠? 또또또또또또또 여기 모르스부호 알아요 다들? 다들 배웠죠 이거? 이거 초등학교 전에 다 끼고 들어오는 거잖아 모르스부호는. 그거 지금 해석해보면은 그냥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그죠?
가보자고. 티미는 배가 너무 고프다? 병이 낫지 않았다? 쉬어야겠다? 물 좀 좋겠다? 아유 참. 근데 밥 잘 먹으면 낫지 않을까? 보통 저 나이 때는 잠만 잘 자도 다 나아요. 네, 엄마 나가. 나갈 때 스위치 들고 나가면 되겠다. 물은 안 돼. 스위치 들고 나가. 자, 좀 있으면 군이 온다고 해요. 헉! 오! 얘가 상태가 좀 많이 좋아진 건가? 약간 코하고 눈에 혈색이 좀 도네요. 그죠? 티미가 약간 뭔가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보여서는 안 되는 게 보이는 듯한 느낌이죠? 기분 좋은가 보다. 일단 좀만 기다려볼게요. 다음 판에서 진짜 애가 막 새파래졌다, 누워있다 그러면 약 좀 써볼게. 자, 티미 보내야죠. 자, 티미 나가요. 가져 나갈 때 미안한데 맨손으로 나가줘야겠어. 어? 어? 쟤가 왜 가지? 귀엽잖아. 차리코프. 아하, 좋아요. 왔어. 티미가 왔어. 티미가 약간 뻥키해졌네. 뻥키. 애가 멋을 부렸네요. 애가 멋을 부리고 나타났어. 나가야지. 어? 티미 못 나가? 역시. 자, 티미 내보내요. 티미의 병을 치료하지 않으면 어차피 나갈 거잖아. 다들, 어? 배가 또 고파? 아니, 밥 먹었는데 또 고파? 나갈 거잖아. 나가면, 응? 나가면 그때 보자. 무엇을 가지고 나갈 것인가? 그냥 나가라. 왜 안 와? 손전등가 집혔는데 왜 안 와? 허허. 너무 오랫동안 노는 거 아니야? 오! 티미는, 안 올 수가 있네? 버티자. 내일 탐사? 아니야, 안 나갈 거야.
자, 티미가 진짜 안 오죠, 이제. 티미는 정말 없어요. 자, 굶주림이죠? 자, 밥 먹고 넘어갈게. 얘 슬슬 이 정도로 먹였으면 알아서 좀 막 놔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밥을, 응? 충분히 먹이고 있는데 왜 계속 아프지? 안 되나? 약 안 되려나? 어? 한 판만 더 해봅시다. 한번 해보니까 알겠네. 방독면도 있어야 돼. 일단 방독면하고 먹을 거 마실 거 이렇게 가야 되겠네. 구상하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해보죠. 이제 완전히 알았어. 됐다. 하고 물 하고 으짜 비켜. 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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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집어넣고 자다다다다다다다 으짜 또 또 또 또. 그치? 됐고 다음 으짜 오, 또 또 또. 비켜, 비켜, 비켜. 라디오 체스판. 그 다음 으짜 아 비켜봐, 비켜봐. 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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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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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저긴가, 저긴가? 비켜봐, 비켜봐, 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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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됐어, 됐어, 됐어. 다음. 으짜 또 집어넣고 또 비켜봐, 비켜봐. 자물쇠 하고 으짜 됐나? 오, 아, 방독면 못했네. 망했어. 방독면 있다. 풍족해, 풍족해. 가족이요? 가방은 또 어떻게 됐네요? 오예. 이야, 가방 속에 이런 게 있었네. 와, 완전해. 우리 식구들 밖에서 잘 살아. 행복하게 잘 살아. 나도 여기서 행복하게 잘 살게. 나는 여기서 어떻게든 해볼 테니까 다들 밖에서 흥미진진한 시간을 보내면 좋겠어요. 됐다. 자, 가보자고. 오! 텐션 높은데! 하나, 둘, 고!
어? 정신이 나갔어? 왜? 뭐 그럴 수 있지. 정신 나간다고 뭐 밥을 못 먹는 건 아니잖아. 가자고. 탐사 준비? 탐사를 가야 될까? 지금 아무래도 제정신이 아닌 친구가 밖에 나갔다가 길 잃으면 어떡해. 못 오는 거잖아. 그지? 버섯 파티! Yes! 토마토 수프다. 예. 어쨌든 몸에 좋은 거네요? 어? 누가 문을 두드렸다. 이거 열어주면은 뭔가 맛있는 걸 줄 수 있잖아. 좋아, 가보자. 열어줘볼까? 가보자. 혼자 있다가 오히려 저쪽에 더 무서워할 수 있지. 에? 뭐야? 왜? 이거 엄마 아니야, 엄마? 아, 그렇죠. 핵폭발했는데 살아남았다는 거죠? 한 명이 더 있으니까 이제 좀 정신이 돌아오지 않을까? 뭐야? 엄마가 있으나 없으나 똑같이 미쳐있잖아. 혼자도 아니면 원래 미칠 운명이었네. 자, 불자. 좀 스피디하게만 좋을 것 같아, 이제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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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지? 어쨌든 아픈 사람이 더 아파졌을 뿐이네요. 아, 굉장히 스피디하게 되어가고 있어요. 초라한 거래 상황이 왔다. 가방과 가방 속 모든 내용물 수프 한 개나 바꾸자. 어? 이거 약간 땡기는데? 좋아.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좋아. 거래한다! 고! 어? 방금 야옹 소리 들렸다. 오! 고양이다! 됐다. 이제 나가면 된다. 이제 나가면 된다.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고! 좋았어. 쭉쭉! 뭐야. 됐어. 정보 기밀 필요 없고. 나 방독면도 있어. 건강할 때 나가야죠. 아플 때 못 나가잖아. 자, 배급, 배급. 탈수. 물만 마시고. 어? 하나밖에 못 나네.
지침 배고픔 질병 통과! 해명하고 싶어 한다. 말을 들어줄까? No! 이런 거 들어주면 안 돼요. 이거 괜히 해명하는 사람 얘기 들어주면 끌려가. 알죠? 보통 그런 분들이잖아. 도를 혹은 뒤에 후광이 보이시네요. 혹은 얼굴이 보기 싫어오시네요. 막 이런 거. 요즘 고민 있으시죠? 넘어가지 마세요. 지금 깨끗하지 못해 냄새가 난다. 샤워를 할까? 샤워를 할 때 총알이나 방독면이나 살충제를 써? 아니, 샤워를 하는데 비누가 없을 때 살충제를 쓰나? 아니면 이거 총알을 뽀개서 무슨 화약 같은 걸로 샤워를 하나? 뭐 한번 총알로 한번 씻어보죠. 총알로 몸을 씻어봤습니다. 어떻게 됐을라나? 오! 오! 어? 맞았어! 맞았어! 병이 나았어! 봤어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과라는 건 이거예요! 내가 화약 얘기했잖아, 그지? 응? 화약! 화약 성분이 뭔가 된다니까, 이게? 우와. 이거 뭐야? 별 미쳤어? 물을 주면은 고칠 수 있으려나? 아이, 뭐야? 또 왜 아파? 지침 굶주린 질병. 일단 잘 먹어보죠. 일단은 좀 잘 먹여볼게요. 못 나가지. 지금 아픈데 어떻게 나가? 나갈만 하면 아파가지고 그냥. 이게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내가 피곤해가지고 아파. 아파가지고 아, 이제 조금 깨달은 바가 생겨. 좋아. 이번에 내가 이번에 아픈 것만 나으면은 운동을 시작해야겠다. 그렇게 아픈 거 낫나라고 한 일주일 지나가. 다음에 이제 좀 괜찮아졌어. 이제 운동하자 하고 운동을 막 해. 막 저기 가서 막 이거 짝짝 땡기고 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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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막 벤치에 스쿼트 막 이런 거 하고 나잖아요. 그러면은 다음날 아파. 몸살이 나. 운동을 못해요. 또 1, 2주가 훅 지나가. 그게 반복되는 것 같아. 아프다고 바로 맞고 운동하잖아? 한 달 아플 게 세 달 아파. 또 мя옹했어. 또 도망갔나? 안 도망, 뭐야? 어? 고양이가 두 마리 됐어. 이거 한 마리도 좀 버거 죽겠는데. 와, 이거 큰일 났네?
Hi.
고양이가 네 마리야. 어떡해. 오, 나갔다 와야 되나, 이거?
우리는 털복숭이들에게 귀환했다. 녀석들의 발톱과 이끌은 너무 날카롭다. 방공호가 그릴 것이다. 행복하게 바란다. 그래서 결국 어땠다는 얘기야? 어? 가만! 고양이가 승리했다? 해냈네? 된 거네? 성공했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고양이가 방공호를 점령하는 게임 잘 봤고요.